안녕하세요. G-SHOCK 슈퍼바이저입니다. G-SHOCK 지비에이 구백 모듈 넘버 오육사일 조작법 영상입니다. 본 매뉴얼 영상은 애슬레저를 위한 G-SHOCK G-Squad의 standard 블루투스 시리즈 지비에이 구백 통합 매뉴얼 영상입니다. 인다이얼부입니다. 열두 시, 열 시 방향과 여섯 시 방향에 각각 디지털 엘시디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섯 시 방향 엘시디에는 날짜와 요일, 시간 등의 일시 정보가 표시되고 각종 지비에이 구백의 모드에서 기능 활성화 시 해당 모드의 모든 정보가 표시됩니다. 열 시 방향 엘시디에는 블루투스 연동 여부의 마크와 step tracking 활성화 시 운동 목표 타깃에 대한 진행률이 그래픽으로 표시되고 또한 센서와 거리 측정 기능 활성화 여부가 각각 원을 중심으로 양쪽에 표시됩니다. 열두 시 방향 부채꼴 모양 엘시디에는 auto lap 기능과 함께 운동 단계 표시기가 총 다섯 개의 바의 형태로 표시됩니다. 버튼부의 설명입니다. 좌측 상단 버튼은 제품의 표준 시간 설정 모드와 바늘 위치 기준 설정 모드의 진입 및 저장 역할을 합니다. 또한 스톱워치의 리셋 및 split lap, 타이머 기능의 리셋 역할을 합니다. 타이머와 알람 모드 활성화 시 길게 holding하면 타이머 시각과 알람 시간을 세팅할 수 있습니다. 좌측 중단 버튼은 디스플레이 버튼으로 timekeeping 모드나 스톱워치 등 화면에서 계측값 디스플레이를 변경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알람 모드 진입 시 멀티 알람을 다음 섹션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좌측 하단 버튼은 모드 변경 또는 세팅 모드 진입 시 다음 단계로 넘어갈 때 사용합니다. 우측 상단 버튼은 라이트 버튼입니다. 길게 holding 시 auto light 기능이 활성화됩니다. 또한 메인 시간 및 타이머와 알람의 세팅 모드 진입 시 reverse 역할로 디스플레이 값을 마이너스합니다. 우측 하단 버튼은 메인 시간 및 타이머와 알람의 세팅 모드 진입 시 forward 역할로 디스플레이 값을 플러스합니다. 또한 알람 모드 진입 시 알람의 on, off가 가능하고 스톱워치와 타이머 기능의 스타트 역할을 합니다.
메인 시각 표시 모드에서 디스플레이를 바꾸어 시각 정보 및 지비에이 구백 특화 기능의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Timekeeping 모드로 돌아가기 위해 좌측 하단 버튼을 길게 누릅니다. 여섯 시 방향 엘시디 좌측 상단에 화살 표시 전멸 후 시각 모드로 복귀합니다. 해당 화면에서 좌측 중단 버튼을 누를 때마다 여섯 시 방향 엘시디에 표시되는 정보가 교체됩니다. 순차적으로 시각 및 날짜, 요일 표시 화면과 거리 그래프와 거리 정보 화면, 칼로리 그래프와 칼로리 정보 화면, 보행 그래프와 보행수 정보 순으로 표시됩니다. 모드 기능 설명입니다. 표준 시각 모드에서 좌측 하단 버튼을 짧게 누르면 기본 기능들에 순차적으로 진입합니다. 두 번째 기능은 스톱워치 기능입니다. 좌측 상단 버튼을 길게 홀딩하면 Auto Lap 세팅 모드로 목표 랩 거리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우측 하단 버튼을 눌러 랩 거리를 변경합니다. 입력 범위는 off에서 십 킬로미터까지입니다. Auto Lap 기능 활성화 시 자동으로 설정된 목표 거리 도달 시 다음 lap time 또는 split time을 계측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설정된 목표 거리 도달 시 알림음과 디스플레이로 표시해줍니다. Auto Lap 설정을 원하는 값으로 입력을 마쳤다면 좌측 상단 버튼을 짧게 눌러 스톱워치 모드로 돌아옵니다. 좌측 중단 버튼을 짧게 누를 때마다 여섯 시 방향 엘시디의 속도와 거리를 나타내주는 계측값 디스플레이로 전환되며 좌측 상단 버튼을 짧게 누를 때마다 여섯 시 방향 엘시디의 lap time과 split time이 번갈아가며 표시됩니다. 원하는 스톱워치 모드로 설정 후 우측 하단 버튼을 눌러 스톱워치를 시작합니다. 계측 일시정지와 계측 재개는 우측 하단 버튼, 리셋은 일시정지 시에 좌측 상단 버튼입니다. Lap time과 split time은 스톱워치 시작 후 좌측 상단 버튼을 누를 때마다 여섯 시 방향 엘시디 좌측 상단의 스톱워치 번호가 차례대로 바뀌면서 lap time 및 split time을 계측합니다.
해당 기능 활성화 시 우측 하단 버튼을 누르면 마지막 계측값이 표시되고 이때 좌측 상단 버튼을 누르면 리셋됩니다. 세 번째 기능은 리콜 기능입니다. 스톱워치에서 계측한 lap time 또는 split 계측값에 대한 기록 조회 기능으로 total lap time 화면에 총 계측 시간과 총 거리, 속도, 총 칼로리가 표시됩니다. 여섯 시 엘시디 상단에 총 시간이 표시되고 좌측 중단 버튼을 누르면 누를 때마다 하단에 거리와 속도, 칼로리가 번갈아 가면서 표시됩니다. 리콜 기능 모드에서 우측 하단 버튼을 누를 때마다 최근 스톱워치를 사용하여 운동한 데이터에 대한 상세 정보가 순서대로 표시됩니다. 여섯 시 엘시디 좌측 상단에 데이터 번호가 표시되고 마지막으로 마지막 데이터 값이 표시된 후 다시 total lap time 화면으로 돌아옵니다. 메인 디스플레이에 계측 기록이 표시됩니다. 엘시디 하단에는 거리 또는 평균 속도 값이 표시되고 좌측 중단 버튼을 누를 때마다 해당 데이터의 거리 또는 속도 값이 번갈아가며 표시됩니다. 또한 좌측 상단 버튼을 누르면 lap time과 split time 계측값이 번갈아가며 표시됩니다. 네 번째 기능은 타이머 기능입니다. 타이머는 인터벌 타이머로 최대 다섯 개의 타이머를 다른 시각으로 구성하여 최대 이십 회 반복할 수 있습니다. 일 초 단위로 최대 육십 분까지 설정 가능합니다. 열두 시 방향 엘시디에 다섯 개의 바 그래픽으로 멀티 타이머의 활성화 여부를 알 수 있습니다. 타이머가 진행 중이거나 일시 중지, 세팅하는 중이라면 해당 타이머 바가 전멸합니다. 스타트, 스톱, 복귀는 우측 하단 버튼을 누르고 리셋은 스톱 시에 좌측 상단 버튼을 누릅니다. 타이머 세팅입니다. 타이머 모드에서 좌측 상단 버튼을 짧게 누르면 여섯 시 방향 엘시디 하단에 오 초 카운트다운 기능이 활성화 또는 비활성화됩니다. 카운트다운 기능 활성화 시 타이머를 시작하면 계측 전 오 초 전부터 카운트다운합니다. 좌측 상단 버튼을 길게 누르면 타이머 시각 설정이 가능합니다.
조작법은 좌측 하단 버튼을 눌러 다음 순서로 넘어가고 우측 상하단 버튼을 눌러 점멸하는 값을 플러스 마이너스 합니다. 처음 점멸 값은 타이머 반복 횟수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단계는 타이머 섹션입니다. 열두 시 방향 엘시디에 총 다섯 개 타이머 중 어떤 섹션인지 그래픽으로 점멸 표시되며 원하는 섹션으로 이동합니다. 다음 단계는 타이머 시각의 분을 총 육십 분까지 세팅할 수 있고, 다음 단계로 이동하면 타이머 시각의 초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인터벌 타이머 시각 설정을 완료하였다면 좌측 상단 버튼을 짧게 누르면 저장 후 타이머 시각이 설정됩니다. 타이머 기능 활성화 시 설정한 시각이 완료되면 알림음으로 알려주며 아무 버튼이나 누르면 알림음이 정지합니다. 다섯 번째 기능은 Dual Time 기능입니다. 여섯 시 방향 엘시디의 두 번째 시각이 표시됩니다. Dual Time 설정은 해당 디스플레이에서 좌측 상단 버튼을 디스플레이가 점멸할 때까지 길게 누릅니다. 시각이 점멸할 때 우측 상하단 버튼을 눌러 원하는 시각을 설정하고 좌측 하단 버튼을 누르면 이번엔 분 단위가 점멸합니다. 역시 우측 상하단 버튼을 통해 십오 분 단위씩 이동하여 원하는 시각으로 설정합니다. 분까지 설정을 완료 후 좌측 상단 버튼을 누르면 Dual Time 설정이 완료됩니다. Time swapping입니다. Dual Time 모드에서 좌측 중단 버튼을 길게 누르면 여섯 시 방향 디지털 시각이 깜빡이면서 메인 시각과 Dual Time의 시각이 서로 교체됩니다. 여섯 번째 기능은 알람 기능입니다. 알람은 총 다섯 개의 메인 알람과 정시 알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알람 모드에서 좌측 중단 버튼을 누르면 알람의 섹션을 고를 수 있습니다. 메인 알람은 알람 일부터 알람 오까지의 설정을 원하는 섹션에서 우측 하단 버튼을 눌러 on, off가 가능합니다. 메인 알람 설정입니다. 설정을 원하는 알람 디스플레이에서 좌측 상단 버튼을 길게 holding 시 여섯 시 방향 엘시디에 세트 문구 점멸 후 알람 설정으로 진입합니다. 우측 상하단 버튼으로 점멸하는 시각 정보를 변경하고 좌측 하단 버튼으로 시와 분의 섹션을 이동합니다.
원하는 시각으로 알람을 설정하였다면 좌측 상단 버튼을 눌러 저장합니다. 여섯 시 방향 엘시디에 시그널 문구 표기 시 우측 하단 버튼을 누르면 정시 알람 기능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알람 또는 정시 알람 활성화 시 아홉 시 방향 엘시디에 indicator의 점등 유무로 알 수 있습니다. 알람 시각이 되면 알림음으로 알려주며 이때 아무 버튼이나 누르면 알림음이 정지됩니다. 지비에이 구백의 옵션 기능입니다. Timekeeping 복귀 기능입니다. 어떤 모드인지 확인이 어려울 때 좌측 하단 버튼을 길게 누르면 여섯 시 방향 엘시디에 화살표가 생기면서 시각 모드로 복귀합니다. 시간, 옵션 설정 및 바늘 위치 보정 기능, 블루투스 연결 시 반드시 시각 모드에 진입해야 합니다. 디스플레이 변경 기능입니다. Timekeeping 모드에서 좌측 중단 버튼을 누를 때마다 여섯 시 방향의 디스플레이를 시각 및 날짜, 거리, 칼로리, 보행 디스플레이로 변경하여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Auto light 기능입니다. Timekeeping 모드에서 우측 상단 버튼을 길게 holding 시 여섯 시 방향 디지털 엘시디에 엘티 문구가 생깁니다. 해당 기능 활성화 시 제품 착용 후 손목을 약 사십 도 정도 기울이면 라이트가 자동으로 점등됩니다. Time swapping 기능입니다. Dual time 모드에서 좌측 중단 버튼을 길게 holding 시 시각 정보 전멸 후 home time의 시각과 dual time의 시각이 즉시 교체됩니다. 로그 재설정 기능입니다. 지비에이 구백의 스텝수 등 life log 계측값을 리셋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Timekeeping 모드에서 재설정을 원하는 디스플레이에서 좌측 중단 버튼과 우측 하단 버튼을 동시에 길게 누르면 여섯 시 엘시디 좌측 상단에 clear 전멸 후 해당 계측값이 리셋됩니다. 시계 재설정 기능입니다. 지비에이 구백의 모든 시계 설정과 로그 계측값을 all 리셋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Timekeeping 모드에서 좌측 상단 버튼을 길게 누르면 여섯 시 방향 엘시디 좌측 상단에 Set 문구 전멸 후 시계 설정 모드로 진입합니다. 시각 정보에 초단위가 전멸할 때 우측 상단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clear 문구 전멸 후 all clear 문구가 전멸합니다.
Clear만 전멸 시 pairing 정보를 삭제하며 더 길게 눌러 All Clear 전멸이 멈출 때까지 holding하면 시계의 모든 설정 및 로그 값이 초기화됩니다. 바늘 위치 보정 기능은 디지털 시각과 아날로그 시각이 서로 일치하지 않을 때 기준점을 보정하여 정확히 일치시키는 작업입니다. Timekeeping 모드에서 좌측 상단 버튼을 여섯 시 방향 디지털 엘시디에 hands set이 표기될 때까지 holding합니다. 바늘이 자동으로 이동하며 멈출 때까지 기다립니다. 바늘이 모두 멈춘 후 여섯 시 방향 엘시디에 열두 시 문구가 전멸하면 우측 상하단 버튼을 눌러 main hands를 모두 열두 시 방향으로 정렬합니다. 정확히 정렬하였다면 좌측 상단 버튼을 눌러 저장하면 timekeeping 모드로 돌아옵니다. 디지털 시각과 아날로그 시각이 일치하는지 확인합니다. 표준 시각 일시정보 보정 및 시계 옵션 설정입니다. Timekeeping 모드에서 좌측 상단 버튼을 길게 holding하면 여섯 시 방향 엘시디의 Set 문구 전멸 후 시계 설정 모드로 진입합니다. 표준 시각 보정 모드에서 조작법은 다음 단계로 이동은 좌측 하단 버튼을, 일시 설정값 변경은 우측 상하단 버튼을 누릅니다. 전멸하는 값을 원하는 값으로 수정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값은 초 설정으로 우측 하단 버튼을 눌러 리셋만 가능합니다. 다음 단계는 순서대로 시간, 분 순서로 수정합니다. 다음 단계는 십이 에이치 또는 이십사 에이치 표시가 전멸하며 시각 정보를 열두 시간 또는 이십사 시간 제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단계로 진입하면 연도, 월, 일 순으로 표기되며 우측 상하단 버튼을 눌러 정확한 일시 정보를 세트합니다. 다음 단계는 mute 기능으로 시계 동작음을 on 또는 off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단계는 여섯 시 방향 엘시디 좌측 상단에 비행기 그래픽이 표시되는 Airplane 모드로 비행기 모드를 활성 또는 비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단계는 Light Time 설정으로 우측 하단 버튼을 눌러 일 점 오 초에서 삼 초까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모든 시각 및 일시 정보와 시계 옵션 설정을 정확히 수정했다면 좌측 상단 버튼을 두 번 누르면 모든 설정값이 저장 후 timekeeping 모드로 복귀합니다. 지비에이 구백의 특화 기능인 Athleisure 기능의 일 일 목표 및 단위 설정 변경 모드입니다. Timekeeping 모드에서 좌측 상단 버튼을 길게 누르면 Set, 전멸 후 시계 설정 모드로 진입합니다. 해당 모드에서 좌측 상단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운동 목표 설정 기능으로 진입합니다. 조작법은 좌측 하단 버튼을 눌러 다음 설정 섹션으로 이동, 우측 상하단 버튼을 눌러 단위 또는 목표 설정 값을 변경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거리 설정입니다. 우측 하단 버튼을 눌러 전멸하는 거리 단위를 킬로미터 또는 마일로 바꿉니다. 좌측 하단 버튼을 눌러 단계를 넘어가면 목표 거리 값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단계는 칼로리 설정으로 킬로칼로리 또는 킬로줄, 목표 칼로리 값을 변경할 수 있고, 마지막 단계로 넘어가면 일일 목표 보행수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모든 설정 값을 수정하였다면 좌측 상단 버튼을 눌러 저장 후 timekeeping 모드로 복귀합니다. 지비에이 구백의 스마트폰 링크를 통한 기능 사용을 위해서 우선 스마트폰에 블루투스 기능이 활성화되어 있어야 하며 앱스토어 및 플레이스토어를 통해 G-SHOCK Move 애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해야 합니다. 연결 전 회원 전용으로 아이디와 비밀번호 생성 및 가입 후 애플리케이션 활용이 가능합니다. Pairing입니다. 시계는 timekeeping 모드로 진입한 후 다운로드한 G-SHOCK Move 애플리케이션을 켜면 앱 화면의 설명대로 우측 하단 버튼을 길게 눌러 스마트폰과 연결시킵니다. Pairing 중에는 지비에이 구백의 열 시 방향 원형 엘시디에 블루투스 심볼이 점멸하며 pairing이 완료되면 점등됩니다. 애플리케이션 pairing 해제입니다. G-SHOCK Move 애플리케이션 접속 후 우측 하단에 기타를 누릅니다. 시계를 누른 후 우측 상단에 관리 편집을 누릅니다. 지비에이 구백의 제품명 앞에 마이너스 표시를 터치하여 항목을 삭제합니다. 제품 pairing 해제입니다. 제품의 timekeeping 모드에서 좌측 상단 버튼을 길게 누르면 설정 모드로 진입합니다. 초단위가 점멸할 때 우측 상단 버튼을 이 단계 중 일 단계만 길게 누르면 clear가 점멸 후 pairing 정보가 삭제됩니다. 좌측 상단 버튼을 짧게 눌러 저장 후 timekeeping 모드로 복귀합니다. 지비에이 구백 연동 시 애플리케이션 G-SHOCK Move는 크게 홈, 활동, 기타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홈 화면은 제품의 메인 기능들이 대주제별로 구분되어 있으며 크게 시각정보, 일일 활동, 주, 월간, 거리, 칼로리 및 스텝수 등의 계측값을 보여주는 life log를 전체적으로 보여줍니다. 홈 화면 가장 하단에는 홈 화면 구성을 customizing 할 수 있는 홈 화면 사용자 정의 탭이 있으며 해당 탭을 터치하여 가장 먼저 애플리케이션에 노출되는 항목의 순서 및 항목을 변경 또는 수정할 수 있습니다. 활동은 운동량 목표 달성률에 대한 분석 및 활동 반경을 이력화시켜 맵으로 보여주는 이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주제를 터치하면 세부 활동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며 운동의 강도 및 운동량을 분석하여 체계적인 운동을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기타는 지비에이 구백에 대한 설정을 변경할 수 있는 옵션 탭입니다. 기타는 크게 사용자와 시계 카테고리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사용자 항목에서는 유저의 프로필 및 목표 설정 변경, 애플리케이션을 활용한 기록 및 성과 등을 확인 및 수정할 수 있습니다. 시계 항목은 지피에스 활성화나 auto lap 등 트레이닝 옵션 설정이 가능한 트레이닝 항목과 시계 설정을 수정할 수 있는 기본 설정 항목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기본 설정 항목에서는 시각 정보, dual time 변경, 푸시 알림 설정이 가능한 간편 알람, 제품의 바늘 위치 기준점을 보정할 때 간편하게 수정할 수 있는 바늘 보정, 인터벌 타이머를 구성할 수 있는 프로그램 타이머 및 알람 설정, auto light 및 라이트 점등 시간을 설정할 수 있는 라이트 설정, 제품 동작음과 푸시 알림에 대한 소리를 설정할 수 있는 소리 설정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옵션 값을 원하는 값으로 설정하였다면 반드시 애플리케이션 화면 우측 상단에 전송 문구를 터치하여 저장해줍니다. 지비에이 구백의 추천 활용 상황입니다. 지비에이 구백은 블루투스를 활용하여 시계의 근본적인 목적인 시간의 완벽함을 보장합니다. 애플리케이션 최초 연동 후에는 단 하나의 액션도 필요하지 않은 항시 시각 보정이 이루어집니다. 또한 복잡한 기능 및 설정들을 터치 하나만으로도 스마트하게 사용할 수 있게 하는 완벽하게 한글화된 편리한 애플리케이션 인터페이스가 커다란 장점입니다. 지비에이 구백은 보행수 측정 기능인 삼축 가속도 센서가 동반된 step tracker 기능과 더불어 블루투스를 통한 스마트폰의 지피에스 기능을 간접적으로 활용, 최초 연동 후에는 스마트폰 없이 시계만으로 더욱 정확한 거리 정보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지비에이 구백은 auto lap 기능을 포함하여 split 및 lap time의 기록을 분리하여 측정하는 체계적인 스톱워치 시스템을 지원합니다. 특히 블루투스를 통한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에서 스톱워치 기록 로그 및 활동 강도, 이력 분석을 일일별로 보여주는 기능은 모든 운동에 대입하여 체계적으로 운동을 지속시키는 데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지비에이 구백은 사용자의 편리한 사용을 지원하는 옵션들이 다수 탑재되어 있습니다. Time swapping 기능으로 잦은 해외 출장이나 여행 시 매우 간단한 인터페이스로 home time과 dual time의 시각 정보를 교체해주는 편리한 travel 옵션을 지원합니다.